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. 오늘은 레키스틱 Z폴 중에 알루미늄 합금으로 출시된 강도가 좀 강하고 몸무게가 많이 나가고 좀 험하게 쓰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Z폴 마카루 fx ta 이렇게 포장되어 나오고, 이렇게 빼면은 구성품이 여기 들어있는 플러스팩입니다. 플러스팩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플러스팩 구성품이 뭐냐 한부터 보여드리고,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 스틱으로 제작된 그런 특징으로 무게는 좀 있지만은 강도가 강하다 하는 게 장점입니다. 카본보다가 아무래도는 강도는 좀 더 강하다 하는 게 요 마카루 fx ta 제품이고, 플러스팩 구성품은 뭐냐 하면은 요렇게 벌크로 타이가 두 개가 있고 가격이 만원 돼 있고, 촉 두 개, 이 촉막이 두 개, 고막이 두 개가 이렇게 촉을 막으라고 여기 나오는데, 요거는 이제 요즘에 등산로가 인조로 나무 데크를 많이 설치해 놨는데 그건도 뭐 나무가 부서진다 하는 것도 있고, 또 건물 안에 들어갔을 때 타일류가 뿌개지고 뭐 촉 자체가 타일 같은데 미끄러지고 하기 때문에 요걸 이제 사용하게 되는 그런, 원래 목적은 보호캡인데 지금 그렇게도 사용을 하고 있다 하는 거와, 카라비너가 이렇게 한 개로 나옵니다. 예전에 처음에 출시될 때는 두 개로 나왔는데 지금도 아주 두 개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한 개로 나오는 걸 좀 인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렇게 한쪽에는 이렇게 매달려 있는 상태고 반대편에는 케이스 안에 들어 있습니다. 요 케이스를 해체를 하면은 두 개가 요 안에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. 두 개가 한 세트가 여기 다 들어가도록 되어 있고, 티에이는 이렇게 다 똑같은데 알루미늄 합금이라고 하는 거와 접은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가 나오고 무게가 이백구십팔 그램이나 무게는 카본보다가 한 사십 그램 정도 더 나간다고 보시면 되죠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근데 이제 강도 면에서 카본보다는 훨씬 강하죠, 이게. 그래서 이런 카본 스틱을 쓴다 하는 게고, 우선에 스틱을 이렇게 결합했을 때 카본과 알루미늄의 차이는 뭐냐 하면은, 카본은 이렇게 스탠으로 bending을 해놨죠. 한 번 더 감아놓은 상태가 있고, 알루미늄은 그냥 이렇게 밋밋하게 되어 있으면 그냥 겉보기에 이렇게 보면은 카본 알루미늄 부, 구분을 하는 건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. 레키 스틱은 이렇게 구분하고 다른 스틱은 또, 또 다르게 됩니다. 이렇게 되니까 보시고, 결합 방법과 이런 거는 이엘디 잠금 장치를 사용했다 하는 게 이 부분에 이엘디 잠금 장치를 사용해서 electronic electronic locking device라고요. 잠금 장치가 이엘디 잠금 장치를 사용했다 하는 게고, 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그냥 늘어뜨린 상태로 이엘디 잠금 장치 바로 하단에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온 부분, 이 부분을 쭉 당깁니다. 이렇게 당겨서 결합이 잘 안 될 때 살짝 흔들면 이렇게 가결합이 된 상태로 쏙 들어가는 상태인데, 이 상태로 손을 짧게 잡고 당기면 이 부분이 튀어 올라오는 형태로 고정이 되는 형태입니다. 아주 간단하게 고정되는 형태고, 해체는 이 부분을 누르면 이 글자가 쭉 당기다 가면 보일 겁니다. 이렇게 쭉 당기다 가면서 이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 결합은 이렇게 해서 짧게 잡고, 필히 짧게 잡고 하시는 게 결합할 때 제일 편리하다 하는 겁니다. 당기면 딱 소리와 함께 이렇게 결합이 되는 형태니까 아주 편리하게 결합이 된다 하는 거고, 요 길이가 지금 일 미터 십 센티미터가 되고, 다 펴었을 때는 요 안에서 손잡이 안에서 이십 센티미터가 튀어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. 요 스피드 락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이렇게 당기면 이십 센티미터가 튀어나와서 백삼십까지 나오는 형태입니다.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서 잠가주면 끝나는 형태고, 그립은 아르곤 그립, 아르곤 그립을 사용했고 팔도가 흰 그립입니다. 그 팔도가 휘었단 말은 그립감이 아주 뛰어나다 하는 말이죠. 그립감이 아주 뛰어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 요 아르곤 그립의 형태고, 스킨 스트랩 천, 스트랩 천 끈은 부들부들해서 이렇게 손목에 닿았을 때, 손목을 감쌌을 때 배김이 전혀 없다 하는 거죠. 부드럽기 때문에 배김이 전혀 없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와, 그립감이 뛰어나다 하는 거. 롱 그립을 사용해서 산행 중에 일시적으로 경사지가 발생했을 때 여기를 잡고 밑에를 잡고도 갈 수도 있도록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데, 레키 스틱의 장점은 이 그립의 훼손이 적고 스트랩끈의 훼손이 아주 적다 하는 게 장점입니다. 이 요 지금 플러스 팩으로는 구성품이 요래 있는 제품에는 가격이 플러스 팩은 삼십만 이천오백 원이 됩니다. 삼십만 이천오백 원이 되고, 실판매 가격은 택 가격 삼십만 이천오백 원에 실판매 가격은 이십사만 이천 원이 됩니다. 이천 원. 그럼 구성품을 요 세 가지 구성품을 뺀 상태로는 택 가격이 이십팔만 칠천오백 원에 실판매 가격은 이십삼만 원이 되는 스틱입니다. 이 카본 스틱은 약하지 않나, 뭐 그렇게 약하지는 않은데 그렇게 이 기본적으로 생각을 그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뭐 나는 카본보다는 알루미늄 합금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무게가 좀 있더라도 마카루 fx ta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요거와 함께 구매할 수 있는 것은 브리즈숍 반장갑이 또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브리즈숍 반장갑이 나오는데 요 종류도 같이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편리한 산행에, 요 뭐 레키에서는 레키 그립감을 확실히 살려주는 장갑이다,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이렇게 육 번부터 십일 번까지 나오는데 육, 칠 번은 여성용으로 보시면 되고 팔 번부터는 남성용인데, 장갑 자체가 요거는 지금 타이트하게 고래 끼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타이트하게 끼어야만 이 그립을 잡았을 때 돌아가지를 않기 때문에 그립감이 좀 더 뛰어날 수 있습니다. 택 가격 사만 팔천 원에 실판매 가격은 여기 삼만 팔천오백 원인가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요 또한 스틱코리아에서는 요것도 홈에 플러스를 드리고 있고 장갑도 플러스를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를 문의해서 많은 플러스를 받으시기를 권장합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